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을 르노 그랑콜레오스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순정연동 버전 SE2를 시공하셨습니다. 저희한테 시공 의뢰 시 기본으로 들어가는 라인, 전면부, 도어 라인 이렇게 두 포인트가 시공이 되며 지금 ambient light가 꺼져 있어도 전혀 이질감 없이 시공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옵션들이 들어갔는데요. 우선 도어 포켓, 그리고 풋등, 그리고 저희 자체 제작한 블루투스 어플 또한 추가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저희 블루투스 어플 같은 경우 순정 연동 기능에서 사용할 수 없었던 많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순정 연동으로 사용한 기능들 또한 어플에서 직접 on off가 가능하고 직접 색상을 만드는 멀티컬러 혹은 원하는 부위마다 직접 색상을 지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SE2에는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우선 기어가 후진에 들어가게 되면은 시야 방해를 방지하기 위해 ambient light가 전체 소등이 되며, 기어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면은 ambient light도 켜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공조기 세레머니입니다. 공조기 온도를 높이면 빨강, 공조기 온도를 낮추면 파랑으로 ambient에서 공조기 온도에 대한 ambient 세레머니를 보여주며, 세레머니가 끝난 후에는 다시 원래대로 무빙 컬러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사운드 모드입니다. 저희가 별도로 부착해드린 버튼이 있는데요. 이 별도로 부착해드린 버튼을 한번 누르시게 되면 사운드 모드에 진입이 가능하신데, 사운드 모드에 진입하시면은 노래 베이스에 맞춰 ambient가 반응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No love. Not the kind of lyric I know you want it, but I hope you hear my voice on repeat the radio. We'll play this shit every week and every word is honest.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좀 더 둔감한 모드에 들어가게 되며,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다시 원래대로 무빙 컬러로 복귀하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10컬러 모드입니다. 저희가 별도로 설치해드린 버튼을 3초 동안 눌러보시면 10컬러 모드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10컬러 모드는 자연스럽게 단색 색상이 변화하는 모드로 무드등처럼 사용 가능한 모드입니다. 다시 원래대로 무빙 컬러로 돌아가실 때에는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주시면 원래 지정된 무빙 컬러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웰컴 세레머니와 굿바이 세레머니입니다. 굿바이 세레머니는 시동을 종료하게 되면 ambient light가 하얗게 빛나게 되며 ambient가 굿바이 세레머니를 하게 됩니다. 반대로 웰컴 세레머니는 시동을 걸게 되면 ambient가 하얗게 빛이 들어오며 켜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르노 그랑콜레오스에 시공된 버전 SE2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공 관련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ambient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